여호와께서 성읍을 향하여 외쳐 부르시나니 지혜는 주의 이름을 경외함이니라. 너희는 매가 예비되었나니 그것을 정하신 이가 누구인지 들을지니라.
여호와께서 성읍을 향하여 외쳐 부르시나니 지혜는 주의 이름을 경외함이니라. 너희는 매가 예비되었나니 그것을 정하신 이가 누구인지 들을지니라. 여기서 하나님께서 외쳐 부르시는 대상인 성읍은 미가 당시 죄악의 본거지이자 심장부인 예루살렘을 가리킵니다. 미가는 이처럼 예루살렘을 향하여 외쳐 부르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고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잠언서에서 거듭해서 강조한 사실입니다. 주의 이름을 경외한다는 것은 보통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존경하는 마음으로 섬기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을 말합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주의 이름을 경외한다는 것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순종이란 하나님의 징계에 순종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범죄한 유다를 징계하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이는 분명 이방 나라의 유다 침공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앗수르 산헤립의 유다 침공을 의미하는 것인지 느부갓네살의 유다 침공을 의미하는 것인지는 명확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러한 징계가 주어졌을 때 징계받는 유다의 자세입니다. 분명 하나님은 유다의 범죄로 인하여 공의로운 심판을 예비하셨지만 유다는 이러한 하나님의 징계를 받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징계를 애굽과 같은 이방 나라의 군대를 의지하는 등 인간적 방법을 동원하여 피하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그것을 지혜로운 행동이라 생각했습니다. 바로 이러한 유다를 향하여 미가는 하나님의 징계는 피하는 것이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께 순종하여 징계를 받아들이는 것이 지혜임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사람들은 어려움에 직면할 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당장 눈앞에 있는 어려움을 면하려 하며 그것을 또한 지혜라고 생각합니다.
이를테면 생활이 좀 어려우면 어려운 대로 견뎌야 하는데 일단 카드를 긁어 그 어려움을 모면하고 또 카드 결제일이 돌아오면 다른 카드로 돌려막기를 하고 나중에는 카드빚을 갚기 위하여 사채를 빌려 쓰는 식입니다. 이것은 지혜가 아니라 스스로 파멸에 이르는 길인 것입니다. 유다가 죄에 대한 징계로 말미암은 위기 앞에 발휘한 지혜가 바로 이와 같은 성격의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어려움을 주시면 그냥 어려움을 참고 견뎌야 하는데 하나님의 징계를 피하여 도망하려고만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징계를 임기응변으로 해결하려고만 한 것입니다. 이는 그들의 주권자이신 하나님과 그의 통치를 인정하지 않는 데서 비롯된 태도입니다. 한마디로 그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신들을 지혜롭다고 생각하였습니다. 하지만 사실 그들의 처신은 지혜로운 것이 아니요 스스로 더 큰 파멸을 초래하는 미련한 짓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참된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환난이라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라면 묵묵히 견디는 것이 지혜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할 때 호미로 막을 수 있는 것을 순종하지 않으면 가래로도 막을 수 없는 사태를 만나게 됩니다. 그런즉 사랑하는 성도님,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세로 살아가시길 소망합니다. 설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징계를 허락하신다 할지라도 그 징계만을 바라보며 인간적으로 피하려 하기보다 하나님이 그러한 일을 왜 허락하셨는지를 헤아리며 순순히 징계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징계로 말미암아 다시 일어설 수 없을 것 같지만 결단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하고 경외할 때 우리를 다시 일으켜 주십니다. 하나님은 비록 징계를 가하시고 심판을 내리실지라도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를 보시고 그를 긍휼히 여기사 회복시켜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시편 94편 12절 말씀으로 오늘의 말씀 묵상을 이어갑니다. 여호와여, 주로부터 징벌을 받으며 주의 법으로 교훈하심을 받는 자가 복이 있나니. 아멘.